자, 지금부터는 의제매입세 공제신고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서식을 보시면 굉장히 뭔가 복잡하죠? 자, 아주 많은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좀 부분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제매입세액을 계산할 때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면세 농산물 등의 가액에 공제율을 곱하는데 이 가액을 다 인정해 주는 게 아니라 일정 한도만큼만 적용을 해서 인정을 해주고 공제율은 어, 각 업종이나 뭐 개인 법인에 따라서 다릅니다. 서식 작성 방법은 서식을 이제 부분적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맨 위에 면세 농산물 등 매입가액 합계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면세 농산물을 이제 사업자로부터 매입한 면세 농산물 등 또는 농어민 등으로부터 매입한 것을 일단 구분을 하고요. 사업자로부터 매입한 것은 계산서로 매입했는지 신용카드 등으로 어, 결제해서 매입했는지를 구분해서 여기 매입처 수와 매입 가액 그리고 공제율과 의제 매입세 금액을 이렇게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공제율을 보면 이게 공제율 표인데요. 자, 음식점과 제조업 그리고 기타 업종에 따라서 이렇게 공제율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자, 음식점은 다시 또 나뉘는데 과세 유흥 장소 경영, 경영자, 그러니까 주점 같은 거죠. 주점 같은 경우에는 백사분의 사를 공제해 주고요. 주점이 아닌 음식점을 경영하는 사업자 중에서 개인 사업자, 그러니까 개인 음식 사업자죠. 백팔분의 팔을 공제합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과세 표준이 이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백구분의 구를 공제하도록 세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여기서 과세 표준이라 함은 일 년간의 과세 표준이 아니라 육 개월간의 과세 표준을 말합니다. 그래서 신고할 때마다 과세 표준이 얼마인지를 봐야 되겠죠. 음식점인 경우에 신고할 때 육 개월 과세 표준이 이억 원 이하다라고 하면 백구분의 구를 공제하고 이억 원이 초과됐다라고 하면 어, 백팔분의 팔을 하면 됩니다.
자, 음식점을 경영하지만 그 가나 나목이 아닌, 그러니까 뭐 법인이다 라고 하면 백육 분의 육을 공제하게 되고요. 제조업인데 중소기업 그리고 개인 사업자인 중소기업일 때는 백사 분의 사, 기타의 사업자는 백이 분의 일을 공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면세 농산물 등 의제 매입세 관련 신고 내용, 이렇게 이 부분 서식입니다. 자, 이 부분은 일단 과세표준을 적게 되어 있는데 과세표준은 한도를 계산하기 위해서 적습니다. 예정분과 확정분을 합해서 육 개월간의 과세표준 합계를 여기 기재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한도 계산을 하기 위해서 한도율을 여기 기재합니다. 한도율은 밑에서 살펴보겠고요. 그래서 과세표준의 한도율을 곱하면 한도액이 나옵니다. 공제 대상 한도액이죠. 그러면 이 한도액과 당기 면세 매입액을 비교해서 둘 중에 작은 금액을 공제 대상 금액으로 합니다. 이 둘 중 작은 공제 대상 금액이 확정이 되면 여기에다가 공제율을 곱해서 공제 대상 세액이 계산됩니다. 만약에 예정신고나 조기환급 신고를 했다라고 하면 공제 대상 세액에서 이미 공제받은 세액을 차감을 해서 이번에 공제할 세액이 계산이 됩니다. 자, 아까 한도율을 보기로 했는데 한도율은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가 다르고 개인 사업자는 또 음식점업과 기타 업종, 또 같은 업종에서도 이 과세표준 금액에 따라서 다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과세표준도 육 개월간의 과세표준입니다. 그래서 각 뭐 업종이나 이렇게 개인 법인 등에 따라서 가장 낮은 경우는 법인 사업자가 과세표준의 삼십오 퍼센트, 가장 높은 것은 개인 음식점이고 육 개월 과세표준이 일억 원 이하이면 육십 퍼센트. 그래서 이 사이에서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매입시기 집중 제조업 면세 농산물 등 의제 매입세 관련 신고 내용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제조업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딸기잼을 만드는 제조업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딸기는 수확 시기가 사월에서 유월이 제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딸기잼을 만드는 이 회사는 사월에서 유월에 집중적으로 매입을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일기 신고를 하면서는 매입액이 너무 많아서 한도 초과액이 생기고, 이 기 신고를 할 때는 매입액이 거의 없어서 한도, 한도는 많이 남아있는데 매입액이 별로 없으니까 또 공제를 받지 못하게 돼서 이래저래 공제를 별로 못 받게 되는 불합리한 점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 제조업에 대해서는 이 기 확정신고를 할 때 일 년간을 합해서, 과세표준은 일 기와 이 기를 다 합하는 거죠. 일 년간 걸 합해서 한도 계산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제도입니다. 자, 그리고 농어민 등으로부터 매입분에 대한 명세라는 게 있는데, 자, 농어민 등이라고 하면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는 그런 농어민을 말하는 건데요. 농어민 등으로부터 매입을 하는 경우에는 계산서나 또 뭐 카드 전표 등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농어민의 성명과 주민등록번호를 적어서 이 의제매입세 공제를 해줄 수 있는데요. 모든 사업자에게 다 해주는 건 아니고 일단 간이과세 음식점업자, 또 복식부기 의무자는 제외하고 간이과세 음식점업자가 농어민이나 농어민이 아닌 개인으로부터 직접 공급받은 명세, 면세 농산물 가액에 대해서 어, 일정 부분 의제매입세 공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제조업자, 제조업자는 농어민으로부터 직접 공급받은 경우에 이 명세를 제출을 하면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프로그램을 한번 볼까요? 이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에 그 면세류 자료를 불러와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 의제매입세 공제 대상을 매입매출 전표에 입력할 때 입력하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면세류 중에서 의제매입세 공제 대상이다 라고 하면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에서 자동으로 불러올 수 있도록 입력할 때 뭔가 표시를 해주게 되는데, 의제류 자동 설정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적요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의제류 자동 설정을 사용하는 방법이 더 편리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의제매입세 공제신고서에서 이 불러오기라는 거를 누르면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서 데이터를 불러오는데, 이 데이터를 이제 불러오기 위해서 의제류 자동 설정을 하는 방법 등은 이 사례 연습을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계산서 매입 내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액 자료가 있습니다. 매출액 자료는 왜 필요할까요? 과세표준의 한도율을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매출액 자료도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환경 등록에 의제류 자동 설정을 하는 방법이 있다고 했는데, 자, 환경 등록 메뉴에서 이 회계 탭에서 이 오른쪽 하단에 보면 의제류 자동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에 없음, 의제 매입, 재활용, 구리 스크랩 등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자, 만약에 음식점이다. 그러면 의제 매입을 선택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 번 의제 매입을 선택하고, 의제 매입 공제율은 개인 음식점이다 라고 하면 백팔 분의 팔 또는 과세표준이 이억 이하일 때는 백구 분의 구가 될 수도 있는데, 과세표준이 얼마가 될지 사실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뭐 이억이 안 될 것 같다 그러면은 백구 분의 구로 해놓고 나중에 이억이 넘으면 뭐 백팔 분의 팔로 고치면 될 거고요. 어쨌든 백팔 분의 팔 또는 백구 분의 구 등으로 이렇게 입력을 해놓습니다. 그리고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을 할 때 면세라는 이 면세 또는 카면이라는 이런 면세 유형, 과세 유형을 선택을 해서 입력을 하면 이렇게 어, 팝업창이 뜹니다. 아까 환경 설정에서 의제 매입이라고 해놨기 때문에 뜨는 거고요. 의제 매입을 없음이라고 하게 되면 이런 팝업창이 뜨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팝업창이 뜨면 의제 매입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요. 그리고 공제세율도 아까 환경 등록에 있던 공제세율로 해서 의제 매입 세액이 자동 이렇게 계산이 되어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건이 의제 매입세액 공제되는 면세류가 맞다라고 하면 여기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확인을 누르면 밑에 하단 부분에 분개를 보시면 계산서에는 부가세가 원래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까 계산된 의제 매입세액이 차변 부가세 대급금으로 자동으로 반영이 되고, 그리고 어, 원재료 금액은 원래 천이백오십인데 부가세만큼 자동으로 차감이 돼서 이렇게 분개가 됩니다.
이렇게 분개가 끝나고, 아, 전표 입력이 끝나고 나면 의제 매입세 공제 신고서를 작성하게 되는데, 먼저 전표에서 데이터 불러오기를 이렇게 불러오기를 하면 아까 입력됐던 내용들이 이렇게 불러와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 공급자별로 공급자가 세 군데가 있었다 그러면 세 군데의 공급자가 보이고, 그 중에 공급자를 하나씩 선택하면 오른쪽으로 이 공급자에 대해서 어, 의제 매입 대상이 되는 계산서의 그 매입가액 합계와 또 공제율이 얼마가 적용됐는지 이게 여기 보여집니다. 의제 매입 세액도 보여지고요. 만약에 공제율이 백팔분의 팔이 아니라 백구분의 구다라고 하면 아까 매입매출 전표 입력해서 바꿔줘도 되고, 이 서식에서 공제율 일괄 변경을 해서 백구분의 구 또는 뭐 다른 공제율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계산서 합계, 뭐 신용카드 등 합계 이렇게 나오는데, 어, 계산서 중에서 이 신고서에 불러온 합계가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계산서 백 퍼센트가 다 의제매입세 공제 대상이다라고 하면 계산서 합계표에 있는 금액과 여기 불러온 계산서 합계가 일치되어야 하겠죠. 그래서 계산서 합계표를 보니까 어, 일억 육백일만 구천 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불러온 금액이 일억 육백일만 구천 원이니까 아, 누락되지 않고 다 불러왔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다 불러온 걸 확인하고 나서는 이제 공제율이 맞는지 혹시 틀리면 수정을 해야 되는데, 공제율은 어, 이렇게 백팔분의 팔인데 여기를 눌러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공제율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 맞는 거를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공제 대상이 되는 거래를 다 불러왔으면 그 다음에 할 일은 공제 대상에 대한 한도 계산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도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당해 과세기간에 과세표준을 불러와야 하는데요. 자, 여기 메뉴 하면 여기 하단에 여기 보면은 불러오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불러오기를 누르면 여기 지금 과세표준이 예정본, 확정본이 비어 있죠. 이거를 불러오기를 눌러야만 어, 매입매출 전표에 입력한 과세표준이 여기 불러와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불러와서 보니까 이 회사는 이제 예정신고는 하지 않았고 확정신고만 하니까 확정분의 과세표준이 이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불러왔습니다. 그러면 이 회사는 아까 개인 음식점이니까 이억 이하라면 공제율이 백구분의 구가 돼야 하는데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니까 백팔분의 팔이 맞는 거죠. 그 다음에는 한도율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한도율은 개인 사업자이면서 음식점이면서 또, 어, 과세표준은 이억 원 초과입니다. 그러면 과세표준 곱하기 사십오 퍼센트 이게 한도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한도율을 사십오 퍼센트를 선택합니다. 이 한도율을 누르면 이렇게 한도율 목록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고, 어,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도를 사십오 퍼센트를 선택하고 나면 한도액이 이렇게 계산이 되고 당기 매입액이 한도액보다 조금 많기 때문에 공제 대상 금액은 둘 중 작은 금액인 이 한도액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한도가 계산이 되면 여기에 공제율을 적용해서 공제 대상 금액이 칠백오십만 원으로 자동 계산이 되고요. 예정신고나 월별 조기 환급 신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금액 전체가 공제할 세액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개를 좀 조정을 해야 되는데 아까 매입매출 전표 입력을 하면서 그 백팔분의 팔에 대해서 전체를 다 부가세 대급금으로 잡고 원재료를 차감했는데 지금 한도 초과분에 대해서는, 어, 매입세 공제를 못 받게 되니까 못 받게 되는 의제 매입세액만큼은 다시 원재료를 복귀시키고 부가세 대급금을 줄여주는 이런 분개를 해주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개를 의제 매입 한도 초과분으로 해서 일반 전표 입력해서 분개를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부가세 신고서에 어떻게 반영이 되어 있는지 보면, 자, 매입세액 부분 중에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은 어, 요 우측을 보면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신용카드 등 매입세액 공제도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에 반영이 되는 거고 의제 매입세액도 여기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반영된 합계가 이거 신고서 왼쪽에 이쪽에 반영이 칠백오십만 원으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의제매입세 공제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이제 어, 부속명세서에 대한 그 설명은 이것으로 끝내고 신고서 작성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